연합뉴스 인사이트 김지현 기자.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은메달을 땄던 여자 컬링 대표팀이 이천십팔 세계 여자 컬링 선수권대회 준결승 진출에 실패했다. 김영미, 김선영, 김경애, 김은정, 김초희로 구성된 여자 컬링 대표팀은 이십사일 현지 시간 캐나다 온타리오 주 노스베이에서 열린 대회 플레이오프 준결승 진출 결정전에서 미국에 삼에서 십으로 졌다. 조별 예선에서 팔 승 사 패로 삼 위를 기록한 대표팀은 이날 패배로 준결승 진출에 실패하며 대회를 마쳤다. 이날 경기는 경기 막판까지 팽팽하게 진행됐다. 연합뉴스 일 엔드에서 일 점을 먼저 낸 대표팀은 이 엔드 미국에게 일 점을 내주며 동점이 됐다. 이후 사 엔드에서 대표팀은 일 점을 더하며 역전에 성공했지만 오 엔드에 일 점을 내주며 다시 동점이 됐다. 후공 상황에서 서로가 대량 득점을 하지 못하던 두 팀은 팔 엔드까지 삼에서 삼으로 균형을 맞췄지만 구 엔드에서 대표팀이 무너지며 승부의 추는 미국 쪽으로 기울었다. 대표팀은 구 엔드 김경애가 호그라인을 침범하는 반칙을 범하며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고, 기회를 잡은 미국은 마지막 스톤을 하우스 안에 넣으며 무려 칠 점을 따냈다. 연합뉴스 점수가 삼에서 십으로 벌어지자 대표팀은 구 엔드 종료와 함께 패배를 인정하며 기권했다. 대표팀을 꺾은 미국은 사 강에서 캐나다와 맞붙는다. 한편 대표팀은 지난해에도 육 위로 해당 대회를 끝마친 바 있다.